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셔 테크닉과 아두이노를 사용하여 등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피셔 블럭을 조립하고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주세요.
등대의 빛을 평행광선으로 보내기 위해 프레넬 렌즈를 사용합니다. 렌즈 표면의 안쪽 부분을 여러 개의 원통 모양으로 파낸 후 하나의 평면 위에 이어 붙인 것이 프레넬 렌즈입니다. 블럭을 사용하여 베이스에 아두이노를 고정시켜주세요.
첫 번째 스텝.
스위치를 사용하여 플래시 조명처럼 등대 불빛을 빠르게 깜빡이도록 제어해 보겠습니다. 아두이노에 엘이디를 연결할 때에는 저항을 사용해야 하지만 비티 비기너 키트 속에 포함된 엘이디는 저항을 꽂지 않고 사용 가능합니다.
첫 번째 스텝의 회로도입니다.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엘이디가 번갈아가며 깜빡이도록 스케치해줍니다. 일 번 엘이디는 십삼 번 핀, 이 번 엘이디는 십 번 핀에 연결해주세요.
두 번째 스텝.
조이스틱을 사용하여 엘이디를 제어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의 회로도입니다.
조이스틱 X와 Y축이 각각 영에서 천이십삼까지의 값을 가집니다. 조이스틱 방향에 따라 엘이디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텝.
PWM 제어로 엘이디 불빛의 세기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스텝의 회로도입니다.
PWM 제어가 가능한 핀은 삼, 오, 육, 구, 십, 십일 번 핀입니다.
피더블유엠이란 디지털 핀에 연결하여 아날로그 값을 출력해 낼 수 있습니다.
일 번 엘이디는 십일 번 핀, 이 번 엘이디는 십 번 핀에 연결해주세요.
네 번째 스텝, 미션 챌린지 오늘의 미션입니다.
이 초 간격으로 엘이디를 on, off하도록 스케치해보세요.
필요한 액추에이터에 유의하여 회로를 연결하여 보세요. 스케치와 회로 연결을 완성한 후 업로드하여 해당 모델을 구동시켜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세탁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